사이코패스 같은 상사 때문에 멘탈이 탈탈 털려 계신 분들, 계속되는 질책에 자존감이 무너지고 하루라도 빨리 이 지옥 같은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을 위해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사이코패스 상사의 정서적 학대에 조금이라도 덜 상처받고 이겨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커넥팅닷티비의 장프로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들이 타인의 심리나 상황을 교묘하게 조작하고 자존감을 파괴해 자신의 의도대로 누군가를 조종하려 하는 행위가 생활 전반에서 꽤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전문용어로 가스라이팅이라고 한다고도 말씀드렸는데요. 가스라이팅 형태의 정서적 학대를 당하게 되면 자존감이 망가지는 등 심리적으로나 사회적으로도 큰 외상을 입게 됩니다. 이를 완벽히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는 어렵지만 피해를 최소화하고 우울감으로부터 최대한 빨리 극복하도록 도와주는 방법들은 있겠는데요. 그런 방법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우리에 불이 나면 돼지들은 도망갈 생각을 않고 불에 다 타 죽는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얼마나 근거 있는 이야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돼지우리 안의 공간이 돼지들에게는 세상의 전부로 인식된다는 것을 말해준다는 점에서 나름 의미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돼지들은 우리 밖에 불이 붙지 않은 세상이 있다는 걸 생각조차 못한다는 것이죠. 직장 상사로부터 정서적 학대를 당하면 그 상황 자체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우리의 모든 생각들이 고통스러운 상황 한 곳으로 매몰되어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돼지우리가 세상의 전부가 아닌 것처럼 직장은 세상의 전부가 아닙니다. 내 주변에는 날 학대하는 상사 말고도 사랑하는 가족이 있고 친구가 있습니다. 이 직장 말고도 세상엔 또 다른 직장이 널려 있습니다. 퇴근 후나 휴가 때 삶을 즐길 수 있는 행복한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생각은 날 괴롭히는 상사와 공격의 빌미를 제공했던 나의 부족함에만 매몰되어 버립니다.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내게 처한 상황을 먼 발치서 제삼자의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가 아는 가장 현명한 누군가를 떠올리고 그 사람이 현 상황을 바라본다면 어떻게 인식하고 해석할 것인지 생각해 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외계에서 온 우주인이 되어 우주선 안에서 날 바라보는 상황을 설정하는 방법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십 년 후의 내가 지금 일어나는 일을 회상하며 누군가에게 이 말을, 이 일을 전달해주는 상황을 설정하고 정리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기 적성에 맞는 방법을 하나 잡아서 객관적으로 현 상황을 정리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국이 끓고 있어서 맛이 안 느껴진다면 식혀서 맛을 보시면 됩니다. 먼 발치에서 날 바라보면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떤 이유에 의해서인지는 모르지만 날 죽어라 괴롭히는 상사가 있습니다. 상사로부터 공격의 빌미를 제공했던 나의 문제점도 보일 거고요. 택도 없이 날 중상모략하는 상사에 의해 터무니없이 매도당하는 전혀 문제가 아닌 문제들도 눈에 보입니다. 각각의 것들은 각기 개별적으로 존재하지만 서로 원인과 결과의 관계로 엮여 있기도 하고 우연히 발생해 서로 뒤섞이며 사태를 키우고 있기도 합니다. 현재 사안과 전혀 관련이 없는데 내 머릿속을 차지해 혼란을 주고 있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것들이 어떻게 생성되었든 현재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로 혼재되어 뒤죽박죽인 채로 날 괴롭히고 있을 겁니다. 이번 건과 관련이 없는 것은 별개로 떼내어서 잊어버리시거나 나중에 생각하십시오. 잘못한 게 있었으면 반성을 하고 개선해서 바꾸겠다고 마음을 먹으시면 됩니다. 내 잘못이 아닌데 내 잘못이라고 부당하게 공격받고 있는 것이 있다면 적어도 나 스스로는 그것이 부당하다고 강하게 확신하십시오. 터무니없이 날 공격하는 상사가 왜 날 공격하는지도 생각해 봅니다. 이해관계에 따라 날 몰아내기 위한 사전 작업일 수도 있습니다. 자존감을 흔들어 날 문예충의 조종 로봇을 만들기 위한 계략일 수도 있습니다. 만만한 누군가를 괴롭히며 단지 희열을 느끼기 위한 대상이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가 어떤 부류이며 어떤 의도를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추론하고 깨닫게 되면 그에 의해 지배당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배당하지 않으면 심리적으로나마 당당히 맞설 수 있습니다. 공격하는 상사가 있을 때 내가 힘들어지는 이유는 공격받을 그 순간의 두려움, 불쾌함, 거부감 때문만은 아닙니다. 내가 내 스스로를 초라하고 불쌍하게 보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초라하고 불쌍하게 보는 이유는 실제로 나로부터 무언가 부족한 행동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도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하는 상태에서 누군가 날 공격하면 억울한 감정이 생기더라도 자괴감이 들진 않습니다. 자괴감이 들고 내가 자꾸 쪼그라드는 건 나 스스로가 내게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실제 이상으로 과도하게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괴감의 형태로 내가 내게 화살을 쏘기 시작하면 필요 이상으로 문제 제기가 일어나게 되고 필요 이상으로 내가 날 찌그러들게 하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내가 좀 부족하면 고치면 됩니다.
남들만큼 빨리 개선하지 못하면 좀 낮게, 낮게 평가받으면 되고, 그게 그리 심각한 문제라면 월급 좀 적게 받고 승진 좀 늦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상사로부터 정서적 학대를 받으면 나의 자그마한 실수나 부족함이 내 존재와 인생 전체를 싸잡아 비난하는 이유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문제가 됩니다. 내게 닥친 환경은 내가 컨트롤 못합니다. 내 문제점을 집요하게 공격하는 저런 상사를 만나는 것 역시 내가 컨트롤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발생한 환경을 바라보는 관점만큼은 내 스스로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발생한 것은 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나의 부족한 업무 역량이 전혀 원인이 아니었던 것은 아니겠지만 이런 지옥 같은 상황을 오게 한 원인은 내게 있지 않습니다. 나의 탓이라고 자괴감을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난 이걸 나 개인의 문제로 규정짓지 않겠다고 의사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건 선택의 문제입니다. 나의 의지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영화 굿 윌 헌팅에서 두 주인공 맷 데이먼과 로빈 윌리엄스는 어릴 적 폭력 가정에서 자라났습니다. 맷 데이먼은 폭력을 쓰는 아버지로부터 동생을 지켜주지 못한 것 때문에 자괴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또 그렇게 될까봐 사랑하는 여자친구를 독설과 함께 떠나보내기도 했습니다. 부인을 잃으며 비슷한 경험을 했던 로빈 윌리엄스는 맷 데이먼에게 그건 너의 잘못이 아니라고 말해줍니다. 죽은 아내를 자기 탓으로 돌리는 본인 스스로에게 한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 상사를 만난 것은 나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런 상황에 처한 것도 나의 잘못이 아닙니다. 누구든 그 상황에 처했을 때 나랑 똑같이 자괴감에 빠질 수 있다면 그건 내 잘못이 아닙니다. 내 잘못이 아니란 걸 이해하면 내가 날 더 이상 괴롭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날 공격하는 상사가 날 더 이상 흔들지 못합니다. 이제 난 내가 잘못한 부분에서만 책임을 지면 됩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고치면 됩니다. 그건 개선의 영역이지 비난의 영역이 아닙니다. 누군가에 의해 의도적으로 개선의 영역이 비난의 대상이 되고 있다면 내 스스로가 개선의 영역으로 인식하면 됩니다. 누가 오던 그건 비난의 대상이 될 수 없다. 그건 날 괴롭히는 상사, 당신이 내 위치에 와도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비난은 당신의 정치적 의도일 뿐이므로 나는 흔들리지 않겠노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대방의 실체와 의도를 이해하고 있으면 심리적으로나마 대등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나의 판단과 나의 의사결정에 나 스스로 신뢰감을 유지하기 위해선 현실 감각을 유지할 필요도 있습니다. 내 업무 패턴을 그 전의 상태와 비교해서 어느 정도의 상태인지 가늠해 보기도 하고, 다른 주변 지인분들로부터 나의 현재 상황에 대해 객관적으로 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내 판단이 틀리지 않다는 생각이 들게 되면 내 자존감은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사이코패스는 초인이 아닙니다. 현재 상황을 최대한 활용하여 자기에게 유리하도록 만드는 데 최적화된 사고 패턴을 가진 것일 뿐입니다. 공감 능력과 양심이 없어서 남들은 잘 못하는 것을 서슴없이 할 수 있다는 정도의 경쟁력 우위를 점하고는 있지만 그렇다고 그가 초인은 아닙니다. 사이코패스 같은 사람들에게도 약점이 있습니다. 사이코패스는 편도체의 기능 부족으로 공포와 불안을 느끼진 않지만 성충동은 일반인과 유사한 수준이고 지배욕은 일반인보다 강하며 심리적으로는 고독감에 취약하다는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내 역할 관계상 내게도 파워는 있습니다. 팀원이기 때문에 생기는 파워, 내가 맡은 바 전문 영역이 있기 때문에 생기는 파워, 나를 신뢰하는 동료 선후배의 지지에서 발생하는 파워 등이 있습니다. 고독을 회피하고자 하는 그들의 욕구를 이용해 그들이 쓰는 방법대로 그들에게 접근해서 파워게임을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회사를 그만둬야 할 만큼 심각한 상황에 처한 사람이 발휘할 수 있는 매우 강력한 에너지를 이용해서 그들을 궁지에 몰아넣을 수도 있습니다. 맞짱 뜨기와 관련해서는 정치적 기초 체력을 배양하고 심리적 전투의지를 <laughs> 고양시키는 노력까지 다양한 상황에 다양한 대처 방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영역에 대해서는 시간을 두고 하나씩 영상을 통해 예제와 함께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커넥팅닷티비의 장프로였고요. 제 의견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조회수나 구독자 수를 보고 주제를 정하거나 바꾸거나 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